실제로 제가 아는 뭐 주변 지인이 이 그냥 관절염이라기보다 이 자가면역 질환에 걸렸는데 뭐 멍도 잘 들고 잘 넘어지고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기면 그럼 초기엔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나요?
네네. 네, 초기 증상으로는 주로 이제 손마디가 뻣뻣해지는 것이 특징인데요.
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이 뻣뻣해서 이제 1시간 정도 관절을 많이 움직여줘야만 그 뻣뻣한 증상이 풀리는 그런 형태로 많이 나타나세요.
네.
이 관절의 뻣뻣한 증상은요, 심한 경우에는 하루 종일 지속되기도 하고요. 동시에 이제 환자들은 그 손마디가 붓게 되고 통증이 동반되고 또 이제 손을 제대로 쓸 수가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손마디뿐만 아니라 무릎 또는 팔꿈치 그리고 발목, 어깨 관절까지도 침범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제 만졌을 때 따뜻한 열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관절마디가 붓는 것은요, 활막이 붓게 되고요.
네.
그리고 그 주변에 관절 삼출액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곳에 이제 물이 차게 돼요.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조금씩 수개월에 걸쳐서 수년 동안 지속이 되게 되고요. 관절의 연골이나 주위 조직이 손상이 되면서 그 관절마디가 휘어지거나 굳어지거나 마음대로 쓸 수가 없게 되는 장애가 생기게 돼요.
아, 휘어지기까지도 하나요?
네, 구부러지고 변형도 많이 생기세요.
네. 아,
그리고 초기에 관절 증상으로는 1시간 이상 지속되는 이제 관절에 경직이 나타나는데요.
네.
이것은 아침에 더 특히 심해지고요. 그래서 아침에 경직이 심해진다고 해서 아침 경직 또는 조조 강직이라고 불리기도 하거든요.
네.
이것은 활막과 그 관절 주변에 이제 부종에 의해서 일어나게 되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에는 모든 관절마디가 뻣뻣해지고 관절 운동이 잘 제한이 많이 생기세요. 그래서 이 아침 경직이 풀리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가 류마티스 관절염이 얼마나 호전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가 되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의 존재 여부는 초반에 관절이 붓고 통증이 생기고 눌렀을 때 통증이 이렇게 만져지는 관절 압통이 있으면 관절염이 있다고 진단하게 됩니다.
네.
주로 침범하는 관절은 손목이나 손가락, 그리고 발, 심한 경우에는 어깨, 팔꿈치, 무릎까지 침범하고요.
네.
고관절까지 이렇게 침범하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지속되면 활막 세포들이 이제 활발하게 증식을 하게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주변부에 혈관들이 자라서 활막이 두껍게 변하기도 하고요. 겉으로 이런 활막이 두껍게 변해졌을 때 혹처럼 뭔가 결절이 만져지기도 하는 상황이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관절염으로 인해서 이렇게 활막이 증식하게 됐을 때는요, 관절의 삼출액이 증가해서 이제 관절이 붓고 구부리면 이제 압력이 올라가서 통증이 악화되기도 하고요.
네.
특히 무릎에서는 이 삼출액이 조금 많이 생겨서 무릎 뒤에 주름선 있죠. 그 오금 자리에 그 삼출액이 빠져나가서 혹 같은 낭종이 생기기도 하세요.
네. 네.
그리고
그러면은 뭐 어떤 식으로까지 뭐 좀 발병이 심해지면 어떻게까지 가기도 하나요?
네, 관절염이 많이 진행됐을 때는요, 점차 관절 연골이 파괴돼서 관절이 이제 크게 변형이 생기고요. 이거는 이제 염증으로 인해서 관절 연골과 그 관절 주변 조직의 손상으로 인해서 일어나게 되는데요. 관절 변형은 특히 손과 같은 곳에서 많이 잘 발생하고요. 발생 후 2년 내에 약 10%의 환자분들에서 관절의 변형을 관찰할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손가락 마디가 조금 튀어나온다거나 구부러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나타나시거든요.
네.
그래서 관절을 구부리거나 펼 수 없는 구축 상태까지 나타나세요. 그래서 병이 계속됐을 때는 관절이 굳어지기도 하고요.
아, 네.
나중에는 완전히 이제 뻣뻣해서 일상생활에서 사용을 할 수 없는 정도까지 되시거든요.
음,
이때는 이제 손가락 마디도 많이 붓고요.
네.
손가락이 바깥으로 이렇게 튀어나올 수도 있고요. 이제 심할 때는 발가락 안쪽으로 이렇게 돌출이 되면서 발가락이 굽어지는 현상까지 생길 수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더 심한 경우에는 무릎이 이제 많이 심하게 구부러져서 굴곡이 심해지다 보니까 이제 걷기가 어려운 상황까지 되실 수 있거든요.
네. 걷기가 어렵다는 말씀은 정말로 이제 걸을 수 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네, 무릎 안쪽에 관절이 많이 굽어지고 휘어졌기 때문에 그 관절 변형으로 인해서 이제 앉은뱅이처럼 휠체어 신세를 좀 져야 되는 경우들이 생기세요.
네. 네. 그러면 이 말씀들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관절염의 형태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조금 말하자면 좀, 아, 내가 좀 자고 일어났더니 좀 불편하다. 좀 말하자면 마사지를 해줘야 된다라는 형태가 오는데 뭐 이것들이 조금 심해졌을 때는 굴곡이라는 변형이 왔는데 이 굴곡이 오래돼서 결국에는 이 변형이 이렇게 안착이 돼서 결국 그 부위를 못 쓰게 되는
네네. 네, 맞습니다. 나중에는 다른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없이는 걸을 수도 없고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는 상황까지 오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아, 네.
많이 심한 경우에는요.
음.